모든 것은 그날 시작되었다.
니 오늘부터 내 관리인이다.
잘 부탁해. 그녀의 이름은 존이랬나?
조제다.
조제. 여기서 일을 한다는 거예요?
구미꼬 말 잘 들으라.
일 똑바로 해라. 네잎클로버 구해온나.
그녀는 이기적이고
보면 죽는다.
제멋대로인데다
외지인은 나가라.
충동적이다. 그 자식 짜증나. 하지만
데려다줘. 날 바다까지 데려다줘.
그 자식 혼자인 거야.
닌 좋겠다. 가고 싶은 대로 갈 수 있어서. 가끔 무서운 거 투성이다. 소원이 이루어진다니 순 미신아이가.
소원? 스스로 찾고 싶은 거지?
관리인 주제에 건방지노.
22살 여름은 단 한 번뿐이라고.
꿈을 위해서 계속 노력해왔어요.
꿈은 꿈이고 현실은 현실이야.
내는 이제 어느 것에도 손을 뻗고 싶지 않다.
좋아하면 포기하지 마.
왜 니한테 그런 말을 들어야 하는데? 시급 이제 못 지불한다. 관리인 마지막 일이다. 내한텐 불가능하다. 계속 불가능했어.
왜 그런 슬픈 얼굴을 하고 있는 거야?
타고난 기야. 네 같은 건 이해 못한다.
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.
츠네오 씨를 놔주세요.
누가 좀 도와주세요.
조제를 위해서가 아니야. 내가 관리인이 되고 싶은 거라고.
서투르구만.
무슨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을 거다.
이루고 싶었던 꿈도, 내 열망도, 널 향한 마음도, 고통이든 무엇이든 전부!
전부, 전부. 나 행복해. 고마워.
조제, 호랑이 그리고 물고기들.